안녕하세요. 해커스톡의 제니리입니다. 미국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실생활 패턴들을 리듬과 함께 신나게 익혀볼 준비 되셨나요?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늘의 주요 패턴은요. I'm on, 나 무엇 하는 중이야입니다. It, 그것, it, 그것. I'm on it, 나 그것을 하는 중이야. I'm on it, 나 그것을 하는 중이야. A diet, 다이어트. A diet, 다이어트. I'm on a diet. 나 다이어트 하는 중이야. I'm on a diet. 나 다이어트 하는 중이야. A break, 쉬는 시간. A break, 쉬는 시간. I'm on a break. 나 쉬는 중이야. I'm on a break. 나 쉬는 중이야. My way, 나의 길. My way, 나의 길. I'm on my way. 나 가는 중이야. I'm on my way. 나 가는 중이야. 자, 그럼 스피드 있게 3단계로 패턴을 익혀볼까요? 나 그것을 하는 중이야. I am on it. I am on it. I am on it. I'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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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 it. 나 다이어트 하는 중이야. I am on a diet. I am on a diet. I am on a diet. I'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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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 a diet. 나 쉬는 중이야. I am on a break. I am on a break. I am on a break. I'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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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 a break. 나 가는 중이야. I am on my way. I am on my way. I am on my way. I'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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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다 라고 말할 때 쓰는 패턴입니다. 여기서 on은 무엇 중이란 뜻인데요. 여기서 기억해야 하는 건 on 뒤에는 꼭 어떤 행동이 아니라 어떤 것이 와야 됩니다. 그럼 우리 예시 몇 가지 더 볼까요? 첫 번째, 나는 여행 중이야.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? 여행은 하나 만들기 위해서 a trip라고 하고요. 나는 뭐뭐 하는 중이야? I'm on 붙여서 뭐라고 할까요? I'm on a trip 되겠죠.
자, 두 번째, 나는 데이트 중이야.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? 데이트도 하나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얘기합니다. A date 라고요. 나 무엇 하는 중이야는 어떤 패턴 쓴다 했죠? 그쵸, I'm on을 쓴다 했습니다. 붙여볼까요? 나는 데이트 중이야. I'm on a date. 완성됐습니다. 자, 패턴 뒤에 다양한 대상을 여러분께서 바꿔서 연습하시면서 하루 3번 이상 반복하시면 리듬 회화와 함께 즐겁게 공부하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. 자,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패턴을 익히셨나요? 앞으로도 제니리와 함께 생활 리듬 회화를 배우고 싶으시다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또 오늘 나온 패턴에 대한 자세한 강의는요, 하단 문구에 있으니까요. 링크 누르시고 더욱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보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See you next time.